안녕하세요. 샛별이의 볼더링 별더링입니다. 날 좋은 어느 날 즉흥적으로 더클라임 사당점을 다녀왔습니다. 이게 벌써 이 주도 더 됐네요. 아무 검색 없이 갔더니 세팅 날이더라고요. 그래도 여덟 시쯤 세팅이 마감돼서 새로운 벽도 붙을 수 있었습니다. 지하 이 층에 있는 더클라임 사당. 지하이지만 굉장히 넓어서 답답한 느낌은 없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행거와 세족실이 아주 넓게 펼쳐져 있고요. 깔끔한 탈의실과 샤워실이 있습니다. 관악, 동작, 서초 세 개의 벽이 있는데 들어가자마자 가장 넓은 관악벽이 세팅 중이었습니다. 더클 사당은 벽이 기역자로 되어 있고 쭉 들어가면 동작벽과 서초벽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사이로 들어가면 스트레칭 존과 트레이닝 존이 아늑하게 있습니다. 이제 저도 클라이밍 전후로 트레이닝을 해서 강해지겠어요. hangboard는 바깥쪽에 있습니다. 동작벽 건너편에 라운지가 있어서 중간중간 쉬기 좋았습니다. 세팅 날이라 홀드들이 잠자는 곳도 열려 있어서 슬쩍 볼 수 있었습니다. 이날은 이것저것 새로운 쇼츠 영상들을 찍어보느라 스트레칭만 한 시간 한 것 같아요. 빨리 편집해서 보여드려야 하는데 제가 업로드가 좀 늦어지고 있죠. 요즘 무기력이 저를 덮치고 있습니다. 어차피 저녁까지 있으면서 세팅 끝나면 새 벽에도 붙을 생각이라 아주 천천히 여유롭게 준비하고 쉬운 문제부터 차근차근 풀었습니다. 저는 안 그래 보여도 엄청난 아이, 내향형 인간인데요. 사람들 만나는 것을 좋아하긴 하지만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을 굉장히 어색해하고 약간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났으면 집에만 있는 충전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이런 제가 모두가 지켜보는 클라이밍을 어떻게 하냐고요? 클라이밍은 그 이상의 매력이 있기 때문이지요. 제가 클라이밍에 빠지게 된 이야기는 다음에 자세히 할게요. 그러니까 구독 눌러주세요. 예전에는 혼자만의 충전 시간이 몇 시간이면 충분했는데 갈수록 점점 더 내향형이 되는 건지 이제는 하루로도 충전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만성피로인가? 근데 이 충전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무기력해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걱정할 만큼의 무기력증은 아니니 걱정 마셔요. 충전을 어떻게 하냐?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침대에만 있으면서 잠만 잡니다. 특별한 일이 없으면 열여섯 시간에서 스무 시간씩 자는 날이 많아진 것 같아요. 해야 할 일을 안 하고 잠만 자는 건 아닌데 일을 몰아서 하고 다 끝내면 정말 먹는 시간 빼고 계속 잠만 잡니다. 제가 뭐 하나에 꽂히면 진짜 열심히 다 쏟아부으면서 일하는 스타일이거든요. 항상 적당히가 없고 정말 최선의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에너지를 너무 땡겼었던 걸까요? 이제 쉼이 좀 필요한 걸까요? 진짜 그냥 마음 놓고 편하게 쭉 쉬어볼까도 생각해봤는데 그러기엔 또 괜히 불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진짜 이도저도 아닌 상태. 그게 요즘 같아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다들 좀 쉬면 자연스럽게 지나갈 거라고 하는데 그냥 쉬기는 불안하고 자연스럽게 지나가겠지 하고 마냥 기다리기엔 시간이 너무 아깝고, 여러분은 이럴 때 어떻게 하세요? 뭔가 빠르게 에너지 충전하는 저만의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아요. 그래야 영상 편집도 더 빨리 해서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텐데 말이에요. 지금 영상들은 쌓여가는데 제 편집 속도가 따라가질 못하고 있네요. 어서 빨리 힘을 내서 편집 공장을 가동시키겠습니다. 어느 순간 사람들이 사라져서 벌써 마감인가 했는데 새로운 벽 세팅이 끝나서 다 그쪽에 몰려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세팅이 늦게 끝나서 이미 스킨이 아픈 상태였지만 세팅 직후는 처음이라 하나라도 풀고 싶어서 저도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 문제는 route finding은 잘했는데 힘 빠져서 아주 멋있게 떨어지고 다시 도전! 세팅 직후 홀드라 까칠까칠한 게 아주 잘 잡히는데 아주 아팠습니다. 그래도 이 꽉 물고 완등 성공! 이 문제는 스킨도 아프고 힘도 없어서 몇 번 시도하다가 미련 없이 보내주었습니다. 자, 다이나믹 싫어하는 사람 저요! 뛰는 문제 같은데 꾸역꾸역 뜯어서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존버 문제. 여기서 힘이 다 털려버렸지요. 딱 열 번 시도하고 말았습니다. 아, 진짜 top 직전까지 갔는데 마지막 당길 힘이 안 생기더라고요. 사실 열 번 붙을 힘이면 한 번 당길 법도 한데 근력 부족입니다. 나 이제 트레이닝 한다. 말리지 마라. 열심히 운동했으니 밥 먹어야죠. 더클사당 근처 삼겹살 집들이 은근히 일찍 닫더라고요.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이면 대부분 마감이니까 시간 계산 잘 하셔서 나오세요. 그리고 오늘 번개를 함께 해주신 분이 저보다 더 유튜버처럼 한마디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도 저랑 같이 클라이밍하고 유튜브도 출연해주세요.
우리 아빠는 도망 잘 다녀가지고 한 번도 안 그 같이 홀클 하시면은 오시면 좋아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그 별더링님이 자기는 I라고 주장하는데 누가 봐도 E인 것 같거든요.
졸라 이야?
네, 졸라 E라서 지금 저랑 같이 볶음밥에다가 소주 먹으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이런 거.